안녕하세요. 카니발 전문 미스터카 천안 서은덕 인사드립니다. 오늘 영상 사 세대 카니발, 요즘 차가 잘 안 나오죠. 우리 고객님 차도 좀 오랜 기다림 끝에 차가 와서 구 인승인데 칠 인승 구조 변경을 하고 지금 무시동 히터하고 지에스피 인산철 배터리, 그 다음에 이백이십 인버터까지 이렇게 시공을 다 마무리했어요. 구조 변경부터 바꿔온다고 오늘 좀 작업이 지연됐습니다. 먼저 이제 카메라 들은 길에 요 이제 시동 키트예요. 시동 키트. 이제 무시동으로 배터리 사용하시다가 방전됐을 경우 요 스위치 이렇게 열리면 파란불이 켜지거든요. 삼 초 후에 예, 시동을 거시면 시동이 걸립니다. 이렇게 해서 사천 번까지 방전 사용 가능하시고요. 요거는 이제 차 배터리 이제 볼트수입니다. 이게 각도가 원래는 이제 주먹만한 게 이제 다, 다시방 위에다 올려드리는데 저희는 깔끔 떤다고 여기다 넣어드렸는데 보시기에는 좀 약간 불편해요. 그래서 한번 누르면 배터리 프로테지 꺼지고 이제 볼트수, 요거는 이제 부저 울림 경고, 방전될 때 부저 울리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본네트로 가서 지금 무시동 히터, 적산계 이렇게까지 다 들어가서 배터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, 아, 제가 지금 본네트를 손을 들고 있어서 예, 저 인버터 휴즈하고 저 적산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순정 위치 그대로 이제 매립이 됐어요. 이렇게 하셔서 사천 번까지 방전이 가능하시고, 지금 구 인승 같은 경우 우리 차주님께서는 그렇게 신장이 그렇게 많이 크지 않은 편이시라 예, 앞에 연장 레일 이런 건 필요 없고 의자를 이만큼 당겨 놓으시고 이 열 의자를 이렇게까지 보내시면 자리가 여기서부터 저까지가 백팔십삼 센티미터가 생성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열만 탈거하셔서 삼 열 레일 그대로는 들어가 있고요. 삼 열 저 의자는 다 탈거해서 칠 인승으로 구조 변경한 거예요. 둘, 둘, 셋. 요게 삼 인승 시트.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혹시나 누워 볼게요. 누워보면, 아, 예, 저도, 저도 누웠는데 <laughs> 그냥저냥 가운데, 저는 키가 백칠십팔이거든요. 음, 백팔십삼이 나오나? 잠깐만요. <laughs> 여기를 딱 기준으로 딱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머리에 딱 다. 뭐 솔직히 주무실 때 똑바로 누워서 저는 못 자요. <laughs> 저는 못 자서 저도 충분히 차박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우리 고객님, 여기는 원래 이제 수납장이었죠. 우아래가 수납장인데 이 안에 이제 무시동 히터하고 인버터하고 매립이 되다 보니까 노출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. 노출되는 건 아무것도 없고, 여기 구멍을 막기 위해서 저희 미스터카에서 편, 편백나무, 자작나무, 자작나무, 자작나무와 아크릴로 해서 이렇게 이제 그 구멍을 <laughs> 메꾸는 용도로 제작을 했고요. 여기는 이제 무시동 히터 토출구, 뜨거운 바람이 여기서 나오죠. 지금 여기서 보면 요 이백이십 인버터가 이제 매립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전원은 요거 눌러주시면 삑 소리와 함께 여기서 아까 테스트 해봤어요. 선풍기도 돌려보고, 요 십이 볼트 두 개는 뭐 아무 때나 요 버튼과 관계없이 누르셔도 항상 사용이 가능하시고, 무시동 히터는 버튼을, 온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이제 온이라고 뜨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여기 차 기름, 차 기름을 추출해서 무시동 히터로 주입이 됩니다. 물론 이제 여기 배기하고 뭐 저 흡기하고 요 구멍 라인은 내열 실리콘으로 깔끔하게 안 들어오게끔 잘 마무리 져놨는데요. 그래도 요 무시동 히터 틀고 주무실 때는 창문 좀 내리시고 저 경보기 달고 주무시는 게 더욱더 안전하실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온도는 제가 이십사 도고요. 아, 바깥의 온도가 얘가 약간 정신을 못 차리나 봐요. 요거 전원 버튼 누르면 한 일 분 정도 걸려요. 일 분 정도 걸리시고요. 요 버튼은 뭐냐면, 네, 누르면 트렁크가 이렇게 열리고 닫히고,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주무실 때 이제 주무시고 일어나서는 요걸 버튼을 누르시면, 예, 이렇게 자동으로, 요거는 열어줄 사람이 없잖아요. <laughs> 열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, 예, 편리한 기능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이백이십 도 이 킬로미터까지니까 어중간한 전기제품 어중간한 사용은 다 가능하실 거예요. 무엇보다 좋은 점이 이제 이렇게 매립, 매립으로 다 해버리니까 노출되는 거 없이, 구 인승은 할 수 없이 삼열을 탈거했지만 칠 인승은 뭐 구조 변경도 필요 없고, 예, 이런 식으로. 지금 이제 히터가 살살 돌아가서 이제 냄새가 약간 나요. 여기서 바람은 원하시는 대로 돌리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적산계, 적산계는 배터리 잔여량 아직 세팅은 안 했어요. 시동 걸고 요 밑에 암페어 수가 십 암페어 이하에 내려갈 때 요 버튼을 길게 눌러 주셔야 이 배터리의 요 세팅값이 이제 마저 떨어지거든요. 아직 세팅은 안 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머플러에서, 예, 매연이 나옵니다. 이제 지금 소리가 나거든요. 소리 들리시죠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주무실 때 시간당, 에버스패커는 시간당 영 점 삼 리터의 경유를, 예, 먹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주무실 때 최소한 삼 리터 이상. 제 차, 제, 저, 제 차인데 저번 주에 차 바꿨다가 차 기름 운행 키로수가 가능한 거리가 백팔십삼 킬로미터였는데 심지가, 추출구 심지가 너무 올라와 있는지, 어, 무시동 히터 틀지도 못하고, 예, 끄고 잤습니다. 기름이 없어서 기름 넣으러 가기도 귀찮고 해서 날씨 그렇게 많이 안 추워서, 예, 그러니까 항상 차박하실 때는 기름을 가득 넣어 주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밤에 <laughs> 괜히 또 저처럼, 예, 무시동이 더 또 못 되면 안 되니까요. 날 추울 때는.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고객님 차 작업이 다 마무리 됐습니다. 그래서 끄실 때는 이 버튼 한 번만 살짝 눌러주시면 오프, 그리고 조금 있다가 킬 때 느린 것처럼 좀 있다가 자동으로 꺼집니다. 얘 액정도 현재 온도만 지금 체크를 해주고요. 좀 있으면 이제 같이 액정도 꺼지고, 토출구에도 이제 바람 꺼지고, 지금 꺼졌죠. 그리고 꺼진 다음에는 하얀 연기가 한번 나올 거예요. 지금 혹시 연기가 제 눈에는 보이는데 잘 안 보이시죠? 연기가 하여간 시동을 끄면, 무시동 히터 시동을 끄면 예, 이렇게 연기가 나옵니다. 어, 요거 참고하시고요. 불량 아닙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사 세대 카니발 구 인승 차량, 예, 차박을 위한 시동 배터리 바꾸고 인버터 장착하고 무시동 에버스패커 디젤용으로 이렇게 시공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음, 물론 이제 저렇게 루프 박스와 어닝까지도 다 작업 가능하시고요. 뭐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예, 댓글이나 예, 연락 주시면 예, 자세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남은 오후 즐겁게 잘 마무리 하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습니다. 감사합니다.